최근 거제에서 헤어진 여자친구를 폭행해 숨지게 한 이십 대 남성에 대한 공분이 커지고 있습니다. 강력한 처벌을 요구하는 유가족의 국민청원도 동의 오만 명을 넘겼는데요. 지난주에 첫 공판이 있었습니다. 그런데 가해자는 여전히 제대로 반성을 하지 않는 모습이었다고 하는데요. 가해자에 대한 엄벌을 호소하기 위해서 피해 여성 고 이효정 양의 아버지 이상복 님이 오늘 케이비에스 뉴스 스튜디오를 직접 찾아주셨습니다. 인사부터 나누겠습니다. 어서 오십시오.
예, 반갑습니다.
예, 먼저 고인의 명복을 진심으로 빕니다. 그 고이 키운 따님을 억울하게 보낸 아버지의 심정 어떨까 좀 가늠조차 안 되는데요. 가족들 모두 좀 힘든 상황을 겪고 계시지요?
예, 지금 저뿐만 아니고 뭐 애들 엄마도 그렇고 막내 아들도 그렇고 지금 심각한 트라우마에 지금 시달리고 있거든요. 매일 뭐 잠을 못 자니까 신경정신과 약을 매일 먹고 있고, 그것도 이제 듣질 않으니까 뭐 하루에 뭐 두 봉씩 세 봉씩 먹게 되고, 지금 하루하루가 어떻게 보면 악몽이죠.
그렇죠. 왜 안 그러시겠습니까? 고 이효정 양이 올해 겨우 스물한 살이더라고요.
예.
너무나 꽃다운 나이인데 생전에 따님 어떻게 기억하고 계십니까?
솔직히 저희 딸은 정말 진짜 뭐 제 딸이라서 그런 게 아니라 애교도 너무 많고
음.
뭐 항상 아빠한테든 엄마한테든 항상 손을 흔들면서 뭐 아빠 뭐 막 손 흔들고 이랬거든요. 그 지금도 뭐 믿기지가 않습니다. 항상 뭐 집에 이렇게 거실에 있으면은 항상 문을 들고 열고 들어오면서 아빠 나왔어 막 이렇게 손 흔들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늘 듭니다. 지금도.
예. 근데 이 사건이 일어나기 전에도 지속적인 스토킹과 폭행이 있었다고요.
예.
그렇, 그렇다면 따님을 적극적으로 보호할 어떤 적극적인 보호 장치 같은 것들이 있었다면 막을 수 있는 일이었어서 더 상심이 크시겠어요.
예. 지금 제 딸이 사망하기 전까지 총 열한 번의 경찰서 신고가 있었습니다. 그런데 하나같이 그냥 뭐 서로 쌍방이든 요즘 뭐 처벌 부르면서 서로가 이제 처벌을 원하지 않습니다 하면은 그냥 그렇게 종결이 됐더라고요.
저는 참 안타까운 게 똑같은 피해자가 반복적으로 경찰에 도와달라고 신고를 했으면은 한 번만이라도 경찰에서 관심을 가지고 좀 신경을 썼더라면은 지금 이 사태까지는 오지 않을 거라고 생각하거든요.
예. 지난 이십 일에 첫 공판이 있었습니다. 그 공판 현장에 직접 계셨다고요.
네. 네.
분위기는 어땠습니까?
분위기는 첫 공판에 그래도 국민들이 많은 관심을 가져주셔서 방청을 많이 하러 오셨습니다. 사실 저도 이제 가해자가 그나마 일말의 저 반성이라도 할 줄 알았거든요. 검사가 공소 사실을 이제 얘기를 하고 가해자 변호사 측에서 답변을 하는데 너무 참 어처구니가 솔직히 없었어요. 음. 왜 그러냐 하면은 지금 오월 삼십일 날 첫 기소가 돼가지고 유월 이십일 날 첫 공판을 했는데 이십 일이라는 시간이 있었거든요. 근데 상대편 변호사가 판사님한테 아직도 기록을 다 못 읽었고 병원 기록에도 지금 검토를 해야 되는데 시간이 너무 없어서 검토를 하지 못했다. 아, 솔직히 한숨이 저절로 나오더라고요.
따님이 억울하게 이제 세상을 떠난 지 사십오 일 만에 장례식을 치르셨더라고요.
예.
그럼 그 사이에 뭐 가해자의 일절의 사과는 없었던 건가요?
솔직히 저희 딸이 사망하고 나서 처음에 장례를 치룰 때 삼 일 동안 일체의 전화 한 통도 없었고 조문도 없었고 사과 한마디 없었어요. 그게 사십오 일 동안 똑같았어요. 솔직히 도저히 이해가 안 됐거든요. 우리 딸은 사십오 일 동안 영안실에 그 차디찬 영안실에 누워있는데 시신은 매일매일 부패되어 가고 있고 이 부모로서 얼-, 얼마나 이 심정이 막 타들어가겠습니까? 하... 그래서 저는 가해자를 절대 용서할 수가 없어요.
예. 그래서 효정 양의 어머니께서도 직접 그 가해자의 처벌 강화 그리고 데이트 폭력 처벌 강화를 촉구하는 국민청원을 올리셨는데 재발 방지를 위해서는 어떤 처벌과 어떤 대책이 필요하다고 보십니까?
예. 저는 이 데이트 폭력에 대해서 무조건 교제하다가 싸우더라도 경찰에서 같은 피해자가 여러 번 전화가 왔을 때 세밀하게 좀 신경을 쓰고 좀 분리를 시켰으면 좋겠어요. 뭐 피해를 더 본 사람도 있고 덜 본 사람도 있는데 지금처럼 무조건 연인 사이니까 아 싸울 수도 있지 그렇게 정할 게 아니라 그걸 분리를 해서 한 번, 두 번, 세 번 있을 때 저는 부모한테 꼭 연락을 해줬으면 좋겠어요. 지금 뭐 남자친구한테 특히 저 같은 경우에는 제 딸이 남자친구한테 가스라이팅을 당했다 하더라고요. 전문가들 의견에서는. 그러니까 뭐 부모한테 얘기할 수가 보통은 음. 없다 하더라고요. 왜? 지배를 당하니까. 가해자가 제 딸 전화번호, 집, 뭐 아르바이트 하는 곳 다 알고 있다 보니까 제 딸이 말을 못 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는 교제폭력 특별법, 아, 교제폭력법을 만들었으면 좋겠고 하루빨리. 그리고 그 싸웠을 때, 아, 갑자기 생각이 안 나는데 반의사 처벌 불벌죄도 좀 없앴으면 좋겠어요. 그래서 뭐 서로가 처벌을 원하지 않습니다 했을 때 항상 그 법이 문제거든요. 그래서 항상 사건이 흐지부지하게 음. 종결이 됐습니다. 그래서 하루빨리 국회에서 교제폭력 처벌법을 빨리 만들어줬으면 좋겠어요.
예. 그래서 다시는 억울한 죽음이 발생해서는 안 되겠지요.
예, 예.
맞습니다. 오늘 힘든 시간이실 텐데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. 여기서 인사 나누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예, 고맙습니다.